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출시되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바로 그 제품 DJI 액션2를 이번 여름 휴가 때 사용을 해보려고 제가 직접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dual screen combo 버전인데요. 금일 기준 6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지만 저는 DJI 정품 케이스와 함께 dual screen combo 버전을 쿠팡에서 초특가로 판매를 할 때 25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행을 하다 보면 소중한 추억을 정말 멋지게 촬영하고 싶은 마음과 함께 이와는 반대로 그냥 편하게 여행하고 싶다, 이 두 가지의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DJI 액션2는 본체 사이즈가 가로 세로 39mm에 두께는 22.3mm, 무게는 56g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 카메라와 비교를 했을 때 정말 작습니다. 그런데 본체 재질을 보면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마감이 돼서 크기는 비록 작지만 묵직하면서 매우 단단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카메라 본체와 전면 스크린 모듈 모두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agnetic ball joint 어댑터, magnetic 어댑터 mount, magnetic strap까지 모두 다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심지어는 함께 제공받은 보호 케이스 역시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제품 사용을 해보면요, 마그네틱 방식이 이렇게까지 편했나 싶을 정도로 편의성이 정말 좋습니다. 본체만으로 촬영을 직접 할 수도 있지만 전면 스크린을 보면서 셀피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전면 스크린 터치 모듈을 가져다 놓기만 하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데요. 특별히 양쪽 측면에는 걸쇠가 한 번 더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운트된 상태에서 거꾸로 흔들어도 분리되지 않을 정도로 고정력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만약 셀피 스틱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에는 magnetic 어댑터 마운트를 가져다 놓기만 하면 간편하게 거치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철로 된 곳이라면 어디든 쉽게 부착해서 촬영할 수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사용해본 어떤 액션캠보다 쉽고 간편하게 어디든 거치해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기본 구성품인 마그네틱 스트랩을 사용해서 카메라 모듈만 부착을 해주면 두 손은 자유롭게 1인칭 영상을 너무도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와 같은 곳에서 촬영을 할 때 역시 카메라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주변 시선을 의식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촬영할 수 있다는 거죠. 기본적인 마이크의 수음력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렇게 미니 삼각대에 장착한 다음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제품 마이크 수음력이 생각보다 우수합니다. 영상을 촬영할 때 흔들림을 보정해주는 락스테디 기능과 함께 흔들림 보정 플러스 수평까지 잡아주는 호라이즌 스테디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흔들림을 보정해주는 기술은 다른 제품과 동일하게 일정 수준 이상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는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이 아니라 삼각대에 장착한 다음에 최대한 드론과 비슷한 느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DJI 액션2는 초소형 사이즈의 4K 120프레임까지 지원을 하다 보니까 발열 경고로 촬영이 중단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마그네틱 보호 케이스를 장착한 상태에서 자동 촬영 중단 온도는 표준으로 설정을 한 다음에 실내 온도는 여름 날씨에 해당되는 29도에서 30도 환경에서 4K 60프레임으로 연속 촬영을 했을 때 대략 14분 13초 정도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그 후에는 발열로 인해서 촬영은 자동으로 종료가 됐는데요. 본체 외부 온도를 측정을 해보니까 대략 57도 정도로 발열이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발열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다는 설정을 찾아서 그대로 적용을 해봤습니다. 자동 촬영 중단 온도는 높음, 잠금 시 스크린 끄기와 함께 촬영 시 스크린 끄기는 모두 다 사용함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면 밝기 역시 70% 정도로 낮춘 상태에서 동일한 조건에서 연속 촬영을 했을 때 시간 측정을 5초 정도 더 늦게 시작한 것까지 고려를 해서 대략 15분 23초 정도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별도의 설정을 하지 않았을 때와 비교를 해보면 대략 1분 13초 정도 더 오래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4K 60프레임이 아닌 제가 주로 사용하는 4K 30프레임으로 변경을 한 다음에 실내 온도 역시 29도에서 30도 환경에서 연속 촬영을 했을 때 놀랍게도 60분 이상 연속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더 테스트를 하고 싶었지만 60분에서 촬영을 중단했을 정도로 4K 30프레임에서 발열 경고로 촬영이 중단되는 문제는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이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테스트한 결과로 얘기를 해보면 4K 30프레임에서는 한여름 날씨에 해당되는 30도 환경에서 연속 촬영으로 60분 이상이 가능했습니다. DJI 액션2의 센서는 고프로 히어로 10보다 조금 더 큰 1.7분의 1인치 센서가 탑재가 됐는데요. 화소수는 1200만 화소로 주촬영 용도가 사진보다는 동영상에 맞춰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을 할 때 4K 30프레임에 화이트 밸런스는 5600K, 그리고 락스테디를 사용해서 촬영을 했을 때 조명이 밝은 곳이나 외부에서 촬영을 해보면 기대 이상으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4K 60프레임에서는 조금 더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4K 120프레임에서는 선명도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야간 촬영에서도 경쟁사와 비교를 했을 때 노이즈와 디테일에서는 조금 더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야간 촬영에서 락스테디를 사용을 했을 때 중간중간에 영상이 튀는 현상도 발생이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다른 액션캠에서도 발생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액션캠의 한계인 듯합니다. 전면 터치스크린 모듈은 기본적으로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본체와 연결 즉시 본체를 충전하게 됩니다. 참고로 본체 자체적으로는 충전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C타입 충전 포트를 탑재하고 있는 배터리 모듈이나 전면 터치스크린 모듈을 장착을 해서만 충전할 수 있다는 거, 이거 반드시 참고하셔야 합니다. DJI 액션2는 기본적으로 32GB의 내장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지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22.3GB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별도의 마이크로 SD카드 슬롯도 없기 때문에 4K로 촬영을 했을 때 저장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전면 터치스크린 모듈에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탑재하고 있어서 마이크로 SD카드를 장착한 전면 터치스크린 모듈을 연결하게 되면 저장 공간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한여름 날씨와 비슷한 30도 환경에서 4K 30프레임으로 연속 촬영을 했을 때 60분 이상 연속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발열 이슈가 해결된 건 아닙니다. 외부 온도는요, 여전히 40도 이상으로 이 정도면 뜨거운 온도가 알루미늄 합금을 통해서 피부에 고스란히 전달이 되는데요. 플라스틱 재질의 보호 케이스를 장착을 하면 그나마 전달되는 온도는 조금은 줄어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불편했습니다. 액션캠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가 여름철 방수를 걱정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이번 제품은 카메라 모듈만 사용을 했을 때는 최대 10m까지 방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면 스크린 또는 배터리 모듈을 장착한 상태에서는 방수 지원이 안 된다는 것도 상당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내장 메모리에서 터치스크린 외장 메모리로 파일을 내보낼 경우 전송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는 것과 파일을 내보내는 과정에서도 발열이 발생된다는 것 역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성능은 카메라 본체는 580mAh, 전면 터치스크린 모듈은 1300mAh가 탑재가 됐는데요. 스펙상으로는 카메라 본체만으로는 대략 70분, 스크린 모듈까지 사용을 했을 때는 대략 160분 정도 촬영할 수 있다고 안내가 되어 있지만 4K 해상도로 촬영을 했을 때는 이보다 훨씬 짧아진다는 건 역시 반드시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초소형 카메라 액션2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무더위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국내 또는 해외로 여름휴가 계획하고 계실 듯 합니다. 저도 이번 여름휴가 때 이 제품으로만 촬영을 해볼 예정이고요. 사용 후기와 촬영 영상은 빠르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